계절의 여왕 오월 중랑매거진 권예리입니다. 활짝 피어난 장미처럼 아름답고 생기 넘치는 중랑 소식 한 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중랑 소식 오월호는 서울에서 가장 예쁜 축제 이공이삼 서울 장미축제의 모든 것을 알차게 담았습니다. 오는 오월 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수천만 송이의 장미가 피어나는 오 점 사오 킬로미터의 중랑구 장미터널과 중랑구 일대에서 열리는 서울에서 가장 예쁜 축제. 삼 년 만에 대면 축제로 성대하게 돌아온 이공이삼 서울 장미축제의 콘셉트는 바로 다시 꽃 중랑입니다. 이공이삼 서울 장미축제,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아름다움으로 가득 찬 행복한 시간을 만끽하세요. 드넓은 행사장을 꼼꼼하게 즐기기 위해서는 행사장 안내도가 필수입니다. 중랑구 장미공원 입구를 지나 펼쳐지는 묵동천 장미정원에서는 로즈템 부스, 장미 디저트, 그리고 카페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묵동천 장미정원의 명물 로즈문 포토존에서는 마치 달나라를 여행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멋진 인생샷도 찰칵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이공이삼 서울 장미축제, 시작부터 즐거움으로 가득합니다. 다시 아름다운 장미 터널을 따라 걷다 보면 중랑천 제방 왼쪽으로 로즈로드 마켓이 펼쳐집니다. 중랑구 전통시장 부스와 중소기업 부스 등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전통시장 부스에서 펼쳐진 맛난 먹거리들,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 먹방 하나 가볍게 찍고 나서 축제를 즐겨보실까요? 중랑천변으로 나갈 수 있는 제이 보도육교를 지나 중화체육공원에는 화려한 장미아트 그늘막과 장미로 가득한 아름다운 메인 무대 장미 음악가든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서울 장미축제가 자랑하는 핵꿀잼 콘텐츠들이 이곳에서 펼쳐질 예정이래요. 이번에는 중랑천을 따라 장미정원으로 돌아가 볼까요? 어머! 아름다운 장미로 가득한 장미전시관과 장미마켓을 즐길 수 있는 장미전시가든이 있네요. 그리고 우리 중랑의 주민 여러분께서 한 땀 한 땀 손으로 꾸며낸 명품 정원 로즈 팝업 가든에서는 인생샷 그냥 막 쏟아지잖아. 조금 더 올라가 볼까요? 이번에는 셀카 장미 가든이 펼쳐집니다. 드넓은 노란색, 초록색으로 아름다운 유채꽃밭에서 조각작품과 포토존까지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딘가요? 장미로 가득한 수림대 장미정원, 그리고 장미정원 무대입니다. 동화 속에 나오는 공주님이 짜잔 나타날 것 같지 않나요? 벌써 심장이 두근두근 하다니까요. 이공이삼 서울 장미축제, 겸재교 일대에서도 알찬 프로그램과 시설이 방문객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면목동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겸재 장미가든부터 메인 무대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야말로 중랑구 곳곳이 아름다운 장미로 가득한 아름다운 축제의 한마당이 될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색다른 테마로 풍성함을 자랑하는 서울 장미축제. 화려하고 다채로운 콘텐츠를 축제 기간 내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랑로즈 페스티벌이 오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펼쳐질 예정인데요. 먼저 십구일엔 장미 퍼레이드와 오프닝 퍼포먼스, 장미 음악회가 그랑로즈 페스티벌의 첫날을 멋지게 장식하고 오월 이십일에는 중랑 다문화 공연과 로즈앤 뮤직 파티가 서울 장미축제를 젊음과 사랑의 열기로 가득 채울 예정입니다. 이어지는 오월 이십일일에는 성년의 날 기념 전통 성년식과 장미가요제, 그리고 자치구 여성 합창단의 백만송이 장미 공연이 축제의 대미를 화려하게 장식할 예정입니다. 오월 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그랑로즈 페스티벌 앞뒤를 풍성하게 채워줄 리틀로즈 페스티벌, 그리고 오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에는 겸재 장미가든에서 펼쳐지는 겸재 로즈 페스티벌의 로즈 트롯 콘서트와 겸재교 댄스 페스티벌까지 풍성한 공연과 전시, 체험 프로그램도 놓치지 마시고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공이삼 서울 장미축제를 이백 퍼센트 더 즐겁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이공이삼 서울 장미축제의 키포인트가 중랑 소식에 가득합니다. 먼저 서울 장미축제의 자랑, 서울 장미축제의 자부심, 오 점 사오 킬로미터 국내 최대 규모 장미터널입니다. 천만 송이 장미로 가득한 장미터널, 향긋한 장미향과 아름다움에 흠뻑 빠질 시간, 오월의 중랑에서 마음껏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중랑구는 장미, 장미하면 중랑구, 중랑구 어디서도 장미를 마음껏 누리실 수 있습니다. 겸재교 아래 장미화단이 화사한 겸재 장미가든으로 새단장했습니다. 아름다운 장미와 어우러지는 다양한 조형물과 포토존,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는데요. 로즈 팝업 가든 그리고 로즈문 포토존에서는 꿈에 그리던 아름다운 야외 스튜디오가 펼쳐집니다. 어딜 가나 명소인 서울 장미축제, 메모리 카드 넉넉하게 필요하겠는데요. 서울 장미축제 왔는데 빈손으로 돌아가긴 너무 아쉽잖아. 소장하고 싶고 선물하고 싶은 로즈템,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잖아. 로즈템 부스에서는 서울 장미축제의 특별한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만들어진 장미전시관에서는 다양한 강연과 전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 장미축제가 자랑하는 멋지고 재미있는 이벤트까지 중랑 소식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참여를 원하시는 구민께서는 중랑 소식 오월호 꼼꼼하게 챙겨봐주세요. 대한민국의 대표 봄축제 서울 장미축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열리는 서울에서 가장 아름다운 축제. 중랑천 장미터널에서 피어난 수천만 송이의 장미와 함께 아름다움으로 가득한 행복을 즐기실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중랑 소식 칠 면 중랑 안테나에서는 중랑의 핫한 소식, 중랑은 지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도심에서 즐기는 자연 힐링, 도시 농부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중랑 행복 도시농업센터가 오는 오월 사일 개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중랑 행복 도시농업센터는 도시농업 관련 교육과 체험, 전시 등을 알차게 즐길 수 있는 도시농업 활동의 중심 공간이자 중랑구민 여러분의 자연 휴식 공간이 될 장소입니다. 중랑 행복도시농업센터에서 일상의 피로를 녹이고 수확의 기쁨과 힐링을 마음껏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중랑구 청소년 여러분, 쾌적한 학습 공간이 필요하세요? 중랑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최근 중랑구가 청소년 독서실 세 곳에 대한 환경 개선을 마쳤는데요. 특히 용마 청소년 독서실은 최근 트렌드에 맞춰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스터디 카페 같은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누구나 편안하게 그리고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중랑구 청소년 독서실, 지금 공부하러 오세요. 중랑 소식 신면은 방정환 교육지원센터 개관 이 주년 특별기획으로 꾸며졌습니다. 오는 오월 사일 개관 이 주년을 맞이하는 중랑구 방정환 교육지원센터. 두 돌을 맞아 훌쩍 성장한 중랑구 방정환 교육지원센터의 지난 발자취, 숫자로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먼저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삼천사백칠 회 프로그램에 오만 육천구백육십삼 명의 구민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중랑구 방정환 교육지원센터를 향한 따뜻한 응원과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 대단한 성취를 한번 꼼꼼하게 살펴볼까요? 학생들의 역량과 목표 성장을 돕는 진학 프로그램은 모두 이백팔십이 회가 진행됐고 구천팔십육 명의 주민께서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진로체험과 사 차 산업체험, 대학교 탐방 등 진로 프로그램은 육백칠십오 회가 진행됐고요. 무려 이만 사천팔백사십 명의 주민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디딤돌 멘토링부터 전공탐구, 독서 지원 프로그램 등 중랑구 방정환 교육지원센터가 자랑하는 학습 프로그램은 무려 이천백이십칠 회가 진행됐으며 만 이천팔백구십오 명의 주민께서 참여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를 더욱 잘 키우기 위한 방법을 돕는 학부모 역량 강화 프로그램은 이백사십이 회가 진행됐고요. 칠천오백팔십팔 명의 주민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더불어 오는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는 중랑구 방정환 교육지원센터에서 기념 공연과 체험 프로그램 등 어린이들을 위한 알찬 축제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지금 방정환 교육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알찬 혜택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십육 면 문화가 있는 날에도 알찬 소식이 가득합니다. 평범한 일상의 행복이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하게 느껴지는 이천이십삼 년의 봄, 중랑아트센터에서 삶의 가치와 행복의 정서에 주목했던 프랑스 화가 르누아르의 레플리카 체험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는 유월 삼십일까지 중랑아트센터 제일 전시실에서 인생의 아름다움과 행복으로 가득한 순간을 담아낸 르누아르의 예술 세계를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중랑아트센터 실감미디어 상설 전시실에서는 커다란 달과 함께 여기저기 뛰노는 토끼를 만나보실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즐기실 수 있는 실감미디어 전시는 보너스니까요. 지금 중랑아트센터를 찾아주세요. 화려하게 피어나는 장미처럼 아름다운 계절의 여왕 오월입니다. 형형색색 아름다운 자태와 향기를 자랑하는 장미처럼 행복한 정보가 가득한 중랑 소식 꼼꼼하게 챙겨보시고 빠짐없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랑매거진이었습니다.